평소 유재석 선배님처럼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던 남자 연예인의 다짐과 달리 해당 연예인의 소름끼친 만행이 밝혀져 많은 네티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사전 MC계의 유재석이라 불리는 MC딩동은 MC를 볼 때 방청객들에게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유재석 선배님은 제 롤모델입니다. 유재석 선배님처럼 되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며 자신의 목표를 말했습니다. 유재석은 MC딩동을 만났을 당시 MC딩동에게 그래 용훈아 잘 보고 있어. 앞으로도 더 힘내고 화이팅해. 라며 따뜻한 말을 건넸습니다. 이렇게 사전 MC계 유재석으로 불리며 업계 내에서 섭외 1순위가 될 만큼 인정받던 MC딩동이 자기 커리어 인생에서 최대 위기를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올해 2월 17일 오후 9시 30분경 MC딩동은 지인들과 술을 마신 후 집 근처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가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인근에서 음주단속을 하고 있는 경찰에 적발됐으나 음주단속 현장에 있는 경찰의 정차 요구에도 응하지 않고 MC딩동은 음주단속을 피해 도주하였습니다. 도주하는 과정에서 음주단속 중인 경찰차 차량 앞범퍼를 들이받으면서까지 음주단속 현장을 피해 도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차 차량 앞범퍼까지 들이받으며 도주한 MC딩동은 약 4시간 뒤인 18일 오전 2시경 검거됐습니다. 검거 당시 MC딩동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사건 다음 날인 18일 오전 MC딩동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건 당시에 마셨던 술병 사진을 올리며 자랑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사실은 MC딩동은 몇 시간 뒤인 18일 오전 11시 한 온라인 쇼핑몰 라이브 방송에 예정대로 출연하며 상품 홍보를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음주운전 사건이 보도되고 별다른 사과나 자숙 없이 아무렇지 않은 모습으로 생방송을 진행한 MC딩동에게 네티즌들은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네티즌들의 비난이 거세지자 MC딩동은 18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지난 17일 오후 집 근처에서 술을 마셨고 집 근처라 아니란 생각에 자차로 귀가하던 중 면허 취소 해당 수치가 나오게 되었다. 몇 시간 남지 않은 방송 약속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에 진행을 하였는데 이 또한 미숙한 행동이었다. 이유를 불문하고 이와 같은 사건이 발생하게 된 점에 뼛속 깊이 뉘우치고 반성하고 있다. 성실히 경찰 조사에 임하겠다. 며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이번 음주운전 혐의는 오롯이 MC딩동 자신의 과오로 남게 됐습니다. 집 근처에서 술을 먹어 아니란 마음에 음주운전을 강행한 점, 경찰에 적발된 후 도망간 점, 검거된 후에는 이 같은 사실을 밝히지도 않은 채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까지 모두 비난받아 마땅한 일들입니다. 결국 MC딩동의 뻔뻔하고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KBS 측은 그가 오랫동안 사전 MC로 활약했던 불후의 명곡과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하차시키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실상 MC딩동이 활동하고 있는 모든 TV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된 터라 복귀하더라도 방송의 모습을 비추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